지금 보시는 이 음료수 자판기, 아주 평범한 마운틴 듀 자판기 같지만 밑에서 갑자기 다리가 나오더니 양쪽에서는 로봇의 팔이 나오고 위에서는 로봇의 머리가, 아니 잠깐만, 이 로봇 뒤에다가 청소기를 연결한다고? 레고 따단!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! 여러분들은 혹시 이 변신 로봇 좋아하시나요? 오늘은 정말 리얼 변신 로봇의 끝판왕을 가지고 왔습니다. 보면은 엄청 놀라실 것 같은데요. 바로 aranobilis 구십팔 님의 작품들입니다. 주로 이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다양한 변신 로봇들을 레고로 만들고 있어요. 이게 정말 이렇게까지 변신이 가능한 건가 싶을 정도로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변신 로봇들이 나오니까 기대해 주시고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오레오 봇입니다. 그 과자 오레오가 나오는 자판기인데요. 실제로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로봇이고 과자 오레오에서도 트랜스포머랑 콜라보하기도 했었죠. 이제 자판기를 반으로 냅다 꺾어서 올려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접어주시면 밑에가 자연스럽게 로봇의 다리가 되고요. 윗부분은 또 한번 접어서 위쪽을 양옆으로 펼쳐주시면 로봇의 얼굴이 나오고 이거는 로봇의 팔이 됩니다. 오레오봇 완성! 아, 진짜 깜찍하다 깜찍해. 그리고 진짜 오레오 과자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. 아까 마운틴듀 자판기 로봇과 비슷한 크기고 이게 또 작지만 디테일은 또 살아있네. 다음은 범블비입니다. 아 잠깐만, 이 버전은 그 카마로가 아니라 옛날 만화에 나온 범블비 지 원 버전이네요. 진짜 그 자동차의 뭉툭하고 귀여운 느낌을 너무 잘 살렸고, 아니 근데 여기서 변신까지 된다는 건데 바로 보여드리면 뒤에 트렁크에 로봇의 얼굴이 숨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의 바닥에서 로봇의 팔을 꺼내주고 이걸 위로 쫙 올려서 양쪽 다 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차의 루프를 잡고 올려주시면은 아, 요렇게 로봇의 상반신이 되는 거구나. 밑에는 요게 이제 반으로 갈라지면서 로봇의 다리가 되는 거겠죠. 이렇게 범블비 지 원 완성. 야, 그래, 이 뭔가 모르게 엉성한 프로포션 만화랑 진짜 똑같네. 실제로도 요 얼굴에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아까 자동차 모습일 때가 더 낫다. 트랜스포머 비스트 워에서는 이런 빨간 불개미 로봇도 나오는데요. 과연 이런 곤충은 또 어떻게 로봇으로 변할지, 먼저 얼굴에 이 이빨을 분리해 줍니다. 그리고 불개미의 중간 다리는 위로 올려가지고 접어주고 뒤집어가지고 앞다리는 로봇의 팔이 됩니다. 아니 이런 변신 장난감이 실제로 파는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.
개미 머리를 앞으로 돌려주시면 여기서 이제 로봇의 얼굴이 튀어나오죠. 밑에 가장 굵은 다리는 로봇의 하체 부분이 되어줍니다. 이렇게 트랜스폼 인페르노 로봇. 와, 진짜 얘는 만화보다 로봇이 훨씬 잘생겼네. 로봇 뒤에 달린 이 거대한 몸통이 펼쳐지는 요런 기믹도 있고요. 안에 발칸포가 달려있죠. 요게 또 또로로로로로로 돌아가기도 하고, 지금 몸에 이런 허리 부분도 돌아가고 다리도 보시면 이 작은 거에 관절이 다 있기 때문에 무릎도 굽혀지더라고요. 어, 이게 변신뿐만 아니라 로봇의 디자인, 디테일, 가동성까지 모든 걸 완벽하게 고려한 엄청난 로봇입니다. 아, 참고로 아까 빼낸 개미 앞니빨은 로봇의 무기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아, 깨알같이 무기까지. 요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여러분 혹시 어몽어스 좋아하시나요? 갑자기 웬 어몽어스냐고요? 이 트랜스포머랑 어몽어스를 합쳤다고 합니다. 이거 어떤 모습일지 전혀 상상이 안 가는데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옵티머스 프라임 어몽어스 버전입니다. 어, 진짜 앞에 얼굴은 어몽어스인데 몸은 또 옵티머스 프라임이네. 심지어 이 다리를 내려주고 벌려주면은 이 로봇 모드도 가능하더라고요. 아니 무슨 변신 기믹까지 넣어놨어. 범블비도 있었는데요. 와, 진짜 귀엽다. 어몽어스 캐릭터랑 요게 또 은근 잘 어울리네. 이것도 앞에를 내려주면은 이렇게 로봇 모드로 변신. 그리고 어 이거 메가트론 아니야? 메가트론이 이 변신 전에는 이런 총 모양이잖아요. 요거는 또 어떻게 변하는지 보면은 이 스코프를 뒤로 접어주고 총 뒷부분은 옆으로 내려줍니다. 여기까지 만들어주고 밑에를 쫙 붙여주면은 완성. 아, 메가트론 한쪽 팔에 이 커다란 바주카까지 너무 기발하다. 이런 식으로 여섯 가지의 다양한 어몽어스 버전 트랜스포머들이 로봇으로 변신. 아, 너무 귀여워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제 변신 로봇들의 끝판왕, 대형 변신 로봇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정말 엄청난 퀄리티의 로봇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트랜스포머 브롤 탱크 형태의 로봇인데요. 아니 일단 변신 전에도 이 탱크 자체가 너무 잘 만들었다. 컬러가 이제 군용 탱크이고 차체 위에 포탑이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. 위에 미니 피겨도 태울 수 있어요. 이 마크 캐릭터 태우니까 갑자기 되게 친근해지네. 그리고 탱크를 한번 뒤집어 보면은 아, 로봇으로 변하기 위한 다양한 기믹들이 숨겨져 있습니다. 자, 이제 바로 변신 타임! 캐터필러는 풀어가지고 앞쪽과 뒤쪽을 각각 따로 묶어줍니다. 그 다음에 탱크를 세워서 밑바닥에 있던 로봇의 팔을 꺼내주고 양쪽으로 분리, 이렇게 로봇의 팔을 만들어줍니다. 뒤쪽에 포탑에는 로봇의 머리가 숨겨져 있어요. 요걸 꺼내서 앞으로 쫙 넘겨주면은 브롤의 얼굴이 나오는 거죠. 아니 근데 변신이 지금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게 꽤 오래 걸리네. 이게 탱크의 여러 부분을 계속 조금 조금씩 변형해줘야지 로봇으로 변해가더라고요. 이 다리 부분도 아 이거는 말로 설명하기도 복잡해. 그냥 보시죠. 이렇게 브릭을 안쪽으로 넣어서 뭐 이거 합체해주면은 아, 브롤 로봇 완성. 아, 진짜 대박이다. 근데 이거 나 변신할 엄두는 잘 안 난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로봇의 디테일이 장난 아니고요. 요게 이제 원래 로봇의 프레임인데 여기서 빌드업 해가지고 이 모습의 브롤 로봇이 완성되었다고 하네요. 특히 요 포즈에서 미사일이 날아가는 이펙트까지 추가해주면은 야, 요거는 그냥 하나의 작품이 아닌가. 다음은 이 초록색 운송 트럭 롱홀입니다. 이것도 지금 사이즈가 꽤 크고 만드는데 천사백 피스 정도 들었다고 하는데요. 이 트럭은 뒤집어서 세워주신 다음에 돌려주시면 로봇으로 변신. 아, 이거 변신 과정이 너무 길어서 이번에는 좀 패스를 하고 바로 로봇 형태를 보여드리면, 실제로는 이런 어마어마한 디테일을 가진 로봇이라 이거를 레고로 표현하기 정말 어려웠을 텐데 또 레고스럽게 아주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 다리도 고관절, 무릎, 발목까지 다 움직이게 되어 있고 팔 쪽에는 이런 미사일과 스프링 슈터를 달아주어서 발사되는 기믹도 있습니다. 아니 심지어 위에 미사일도 레버 방식으로 만들어서 뒤를 눌러주면은 발사되는 방식으로 만들었네. 야, 이런 기믹까지. 이거 실제로 만들어서 파시면 안 되나? 너무 사고 싶은데? 오, 이번에는 세 개의 전투기가 지금 보이는데요. 왼쪽부터 플릿크래프트, 플릿 라이더, 플릿톱입니다. 하나하나 따로 봐도 이미 괜찮은 형태의 비행기지만 이 플릿크래프트를 좌우로 당겨주시고, 오, 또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플릿라이더의 보라색 부분은 좌우로 쪼개서 양쪽으로 벌려줍니다. 그리고 플릿톱을 이 사이에다가 껴주는 거예요. 아, 지금 비행기들이 합체가 되고 있네. 뒤에다가 아까 플릿크래프트를 장착해주면은 타이달 웨이브 전함 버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와, 이 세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또 멋진 전함이 되다니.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또 로봇으로 변신한다고 합니다. 아니, 이 정도면은 말이 안 되는 수준인데, 플릿크래프트 이 뒷부분을 잡고 돌려서 내려주면은 아, 로봇의 다리가 벌써부터 미쳤다. 가운데는 돌려서 로봇의 이제 몸통이 되어주는 거고, 위에 플릿톱은 반으로 쪼개져서 요거를 내려주면은 아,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된 것 같죠. 몸통에서 로봇의 얼굴도 뽑아서 돌려줍니다. 그리고 아까 팔 밑부분을 돌리면은 여기서 로봇의 손이, 진짜 장난감도 이렇게 못 만들겠다. 타이달 웨이브 로봇 버전 완성입니다. 세 대의 비행기가 전함으로 합체되고 거기서 또 로봇으로 변신까지. 완전 unbelievable bubble bubble bubble. 나 지금 뭐 본 거야? 요게 가능한 거냐고.
여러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와, 총 여덟 개가 되는 이것들을 이렇게 변형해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부 합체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바로 디베스테이터 로봇을 만드는 과정으로 하나씩 전부 이제 합체를 해줘 보면은 지금 이 손 크기랑 비교해봐도 정말 큰 로봇이죠. 양쪽에도 이제 팔도 하나씩 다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이 무지막지하게 생긴 얼굴까지 달아주면은 끝판왕 디베스테이터 완성입니다. 아, 일단 원작부터 보면 이렇게 생긴 로봇이거든요. 이거를 레고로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랍고 심지어 진짜 똑같아. 제가 많은 변신 합체 로봇들을 봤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로봇이 아니었나 싶고요. 여기에 또 엄청난 기믹이 있습니다. 이 로봇 뒤에다가 청소기를 연결해가지고 입으로 브릭을 빨아들이는 진짜 말 그대로 디베스테이터, 파괴자 같은 기믹을 넣어놨더라고요. 어, 이 정도면은 세상에 이런 일이 제보 가능한 수준이 아닐까. 오늘 소개한 작품 외에도 aranobilis 구십팔 님의 채널에 가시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변신 로봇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 보신 레고 변신 로봇 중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따바!